안녕하세요. 빛함성 빛의 교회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에 오신 빛의 성도님들, 이번 주는 계속 90도를 넘나드는 더운 날씨였는데 아마도 오늘은 조금 기온이 떨어져서 약간은 시원한 느낌이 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더울 때든 시원할 때든 우리 같이 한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는 빛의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 말씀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때로는 조용하게, 때로는 천둥처럼, 또 때로는 사랑과 은혜로, 또 때로는 징계와 훈계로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어떤 인생의 시즌 가운데 있든지 관계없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고 그 말씀에 기대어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사사기 16장 23절에서 30절까지 말씀 함께 공부해 볼 텐데요. 먼저 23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의 통치자들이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바치려고 함께 모여 즐거워하며 떠들었다. 우선 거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다곤이라는 이름의 신, 이 신은 농업의 신이었는데요. 이 신을 섬겼었습니다. 블레셋의 모든 통치자들이 바로 이 다곤 신전에 함께 모여서 소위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예배의 이유가 뭐였냐? 23절 나머지 말씀부터 24절까지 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의 원수 삼손을 우리의 신이 우리의 손에 넘겨주었다. 백성도 그를 보고 그들의 신을 찬양하며 소리쳤다. 우리 땅을 망쳐놓은 원수, 우리 백성을 많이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셨다. 고대 근동 지역의 사람들은 부족 대 부족의 전쟁 혹은 나라와 나라 간의 전쟁에 있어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그들이 믿는 신, 이스라엘로 따지면 야훼 신, 그리고 블레셋으로 따지면 다곤 신, 이 신의 힘이 좌지우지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만약 우리 부족의 신이 너희 부족의 신보다 더 강하면 우리 부족이 이기는 거예요. 만약 우리나라의 신이 너희 나라의 신보다 더 세면 우리나라가 전쟁에서 이기는 겁니다. 지금 블레셋 사람들은 자기들의 신 다곤이 삼손의 신 야훼를 이겼다 생각하고 거대한 다곤 신전에 모여가지고, 제가 그림이 좀 늘 좀 문제가 되긴 하는데요. 하여튼간에 이 거대한 신전에 모여가지고 그야말로 광란의 잔치를 벌이고 있었던 겁니다. 그 광란의 잔치 절정에 바로 이 일이 일어나는데요. 25절 한번 볼까요? 그들은 마음이 흐뭇하여 삼손을 그곳에 불러다가 자기들 앞에서 재주를 부리게 하라고 외쳤다. 사람들이 삼손을 감옥에서 끌어내었고 삼손은 그들이 보는 앞에서 재주를 부리게 되었다. 그들은 삼손을 기둥 사이에 세워두었다. 요즘은 많이들 사용하지 않는 번역이지만 King James Version, 이 성경 번역본을 보면요. 25절 말씀 여기 재주를 부리게 하라고 외쳤다. 이 부분을 King James Version으로 보면요, 무엇이라고 써 있냐면 He may make us sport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냥 정말 이 말씀을 직역을 하면 그가 우리와 스포츠를 하게 하여라, 그가 우리와 경기를 하게 하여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의 상식이고 사고방식입니다. 그들은 사람을 더 이상 사람으로 보지 않아요. 너를 볼 때 그저 너는 내가 이겨야 되는 상대, 너는 내가 눌러야 되는 상대, 너는 내가 억압하고 착취할 대상으로 보게 되는 겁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렇게 말한 이유가 뭐예요? 뭐 오늘날 우리가 올림픽 경기를 하듯이 대등한 조건에서 공정하게 경기를 하자는 겁니까? 전혀요. 삼손은 지금 두 눈이 뽑힌 상태잖아요. 분명 음식도 제대로 먹이지 않아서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해서 온몸이 가장 연약하고 비참한 상태에 놓여 있었을 겁니다. 그런 삼손을 보고 당연히 우리가 이기니까 기뻐하고 즐거워하자는 겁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어쩌면 오늘 본문의 블레셋 사람이 삼손을 대하는 이 자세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여실하게 드러나고 있는지도 몰라요. 우리의 삶에 어쩌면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하고 누군가를 내 원수처럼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그 원수가 일이 잘 풀리지 않고 무슨 일로 인하여 고통을 당하고 더 나아가 비참하고 처절한 삶의 환경에 놓이게 될 때, 그때 그 사람을 보면서 절대로 즐거워하지 마십시오. 그 사람을 비웃지도 마십시오. 그 사람과 나를 상상 속 링 위에 올려놓고 내가 그 사람에게 원투, 훅, 어퍼컷을 날려서 이길 수 있다고도 생각하지 마십시오. 만약 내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하나님은 그런 나를 보고 너무나 미워하고 싫어하실 거예요. 오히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5장 44절에서 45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그래야만 너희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자녀가 될 것이다. 아멘. 우리는 삼손은 죽었다 깨어나도 이해하지도 상상하지도 못했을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이 십자가에서 흘러나오는 사랑과 은혜, 이 십자가에서 흘러나오는 은총과 인자를 내가 받았다면 우리를 통해서 우리 가정에도 교회에도 직장에도 이 세상 가운데에도 그 사랑과 은혜가 흘러나가야만 합니다. 심지어 그것이 내 원수라고 하더라도, 심지어 그것이 나의 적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라면 내 원수에게까지도, 내 적에게까지도, 내가 너무나 미워할 수밖에 없는 사람에게까지도 흘러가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라이프 스타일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듣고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그래야만 너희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자녀가 될 것이다. 삼손은 결국 그의 원수와 함께 죽는 길을 선택하고 하나님께 그 길을 허락해달라 기도합니다. 28절 한번 볼까요? 그때에 삼손이 주님께 부르짖으며 간구하였다. 주 하나님, 나를 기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이번 한 번만 힘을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의 두 눈을 뽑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단번에 원수를 갚게 하여 주십시오. 삼손은 더 이상 교만하거나 오만방자하여 my way를 외치는 강자가 아니에요. 삼손은 드디어 가장 겸손하고 가장 간절하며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섭니다. 그리고 그 모습이 되고 나서야 그는 하나님 앞에 원래 그가 그랬어야 할 모습을 되찾게 됩니다. 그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바로 기도하는 모습이에요. 무엇이라고 기도합니까? 주 하나님, please remember me. 주 하나님, 나를 기억하여 주십시오. 삼손은 이 순간 무엇을 기억해달라 기도하는 것일까요? 그가 왜 태어났는지, 그 인생에 주어진 사명은 무엇이었는지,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이루시고자 했던 그의 소명은 무엇이었는지. 삼손은 육신의 눈이 모두 뽑혀 캄캄한 암흑 세상에 들어가고 나서야 비로소 그가 진짜 누구인지를 remember, 기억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블레셋 사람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했어야 할 사사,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어야 할 하나님의 사람, 이스라엘을 지키고 보호하고 사랑했어야 할 이스라엘의 형제. 결국 삼손은 죽음에 다다라서야 그의 사명과 소명을 이루어내고 만 겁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우리가 너무 늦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사실 모두가 너무 젊어서 우리의 죽음을 너무 멀리 생각하며 살아가는 경향이 참 짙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무척이나 많다고 생각하고요. 분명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으면서도 자꾸만 그 일은 미루어 두고 그보다 더 급한 일, 그보다 당장 내 눈에 보기 좋은 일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시간과 물질을 쏟으며 살아갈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사랑하는 빛의 성도 여러분, 더 늦기 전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셔야 됩니다. 더 늦기 전에 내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을 더 아끼고 보살피는 사람들이 되셔야 됩니다. 나의 부모, 나의 자녀, 나의 남편과 아내, 우리 교회 매주마다 얼굴을 마주하지만 어쩌면 인사 한번 하지 못하고 지나쳤던 그 수많은 사람들, 직장에서 날마다 만나지만 따스한 말 한마디 건네지 못했던 그 사람들을 더 사랑하고 더 품어주고 더 안아주는 사람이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경배하는 사람들이 되셔야 됩니다. 그것을 통해 하나님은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셨고 우리를 통해 복음이 이 세상에 전파되게 하셨기 때문이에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 세상에 아주 작은 한 켠이라도 더 따뜻해지고 더 밝아지고 더 맛있어지기를, 그 일에 우리 모두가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결국 죽음 가운데 쓰임받는 사람이 되기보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내내 쓰임받다 죽어서도 쓰임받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살아있는 오늘 가장 찬란하게 살아가는 예수님 닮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빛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